다리,
아, 나 진짜 미치겠는데 이런 거
안 돼.
발미인이야. 어, 발미인.
진짜 싫은데.
예뻐요.
뭐야?
자.
안 돼.
와! 야, 깜짝이야! 와, 씨.
오, 야, 저희가 막 살아있는 것도 넣고요. 막 난리 났어요.
주헌아!
예, 어우, 큰일 났다. 자, 형원 씨 안대 써주시고요.
안대가 지금
아,
그렇죠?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주헌이가 역대 겪어봤던 이 상자 안에 있는 것 중에 역대급인 것 같아요.
예. 어우, 제일 무서운 게 절로 갔네.
원탑입니다.
어떡하죠? 오늘 큰일 났네요.
와, 나 지금 보고 소리 질렀어.
왜냐면 저 동물은 아니 저 저거는 완전 파, 파이팅 파이터가 완전 넘기는 그런.
그쵸.
그럼 초 잽니다. 자, 시작!
아.
발 넣어주시고요.
와! 뭐야?
어디 있어?
자!
상자가 어디 있어 일단?
고무장갑. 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이거 뭔데?
자, 다른 멤버들은
와, 깜짝아.
아, 아, 이거,
깜짝 놀라봤지?
자, 다른 멤버들도 기회는 있어요.
아, 제발.
계속 맞춰주세요.
아, 빨리 해!
아, 제발.
풍선 탈락 아닙니다. 야, 우리 주헌 씨 큰일 났다.
아니, 못해요! 아, 아저씨 발 집어 넣으세요.
아니, 상자가 어디 있는데?
주헌 씨.
네, 아, 다시 당신 앞에
아, 잠깐만.
아니 앞에
있어.
알았어.
갖다 아저씨 일단 양말부터 벗고 하세요.
자, 우리 셔누 씨의
아니야, 잠깐만.
아, 양말 벗으라고.
몸부림이 안타깝습니다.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양말을 벗으라고.
아, 이거 잠깐만 있어보라고.
답, 뭐지? 아, 답답한 사람아.
아, 저 잠깐만 있어보라고.
어, 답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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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뭐 하는 거야? 내 손인데.
아, 하지 마.
저 주헌 씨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요.
어떻게 우리 주헌 씨가 겁이 많아가지고.
야, 진짜 못하겠어. 아, 진짜.
아, 야, 양말 벗으라고.
아니, 진짜 못하겠다고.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양말! 하지 마, 하지 마.
아, 때려쳐, 때려쳐.
자, 양말.
야, 이거 뭔데?
제작진 양말.
제작진 양말 아닙니다.
야, 잠깐만. 야, 여기서 바다 냄새 나.
<laughs>
아.
자, 그 이유는요, 우리 원호 씨의 머리 때문이에요.
예.
예.
네.
자, 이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지체되고 있는 관계로.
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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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야.
자, 우리 주헌 씨는요, 악어 모형이었어요.
어, 와.
악어 인형이죠. 예, 악어 인형이어서 이게 재질이 약간 불편했을 거예요.
아, 진짜.
자.
아유.
이거, 이거 발 좀.